안녕하세요, 까로나입니다.
안녕하세요. 까로나 동생 인솔입니다.
네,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뉴스브리핑 캄보디아 편집장으로 일하고 있는 동생이 여기 왔어요. 네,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가볼 만한 곳 이상형 월드컵을 오늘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이상형 월드컵이라는 포맷으로 어, 월드컵이 중요한 게 아니라 캄보디아에서 가볼 만한 곳, 재밌는 곳, 의미 있는 곳들을 설명하는 그런 정보 영상이 될 거예요.
음, 아주 아주 유익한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캄보디아에 대해서 아는 게 정말 많은 동생 오늘 많이 도와주세요.
아, <laughs> 아는 만큼 도와드리겠습니다.
부담 팍팍. 이 이상형 월드컵 내가 만든 거야, 직접.
아,
시작! 삼십이 강 시작!
시작!
클럽! 캄보디아 프놈펜에도 클럽 문화가 있고요. 소리아 마켓이라고 하면은 캄보디아 시내 중심가에 있는 좀 오래된 쇼핑센터인데 리모델링이 되었습니다. 뭐 개인적인 의견이 들어가도 좋고 좀 객관적으로 캄보디아에 오신 분들께 추천한다면?
저는 소리아 마켓을 추천하고 싶어요. 근데 소리아 마켓은 육 층 정도 되는 쇼핑센터인데 식당들도 많고 그리고 기념품을 살 수도 있고 옷들도 많이 팔고요.
아, 그렇죠.
어, 영화관도 있어요.
네.
네.
특히 주변에 그 주요 관광지들이 있는데 밖에서 덥게 다니다가 에어컨 쓸 수 있는 곳으로도 추천드려요.
네네. 일 층에는 한국 분들 좋아하시는 스타벅스도 있어서 어, 익숙한 음료수를 마실 수 있습니다.
네, 클럽은 아쉽게 삼십이 강에서 떨어지게 됐는데 뭐 솔직히 저는 어, 밤에 안 다니는 사람이라서 클럽 하면은 아, 좀 위험하겠다, 거기서 무슨 위험한 약을 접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캄보디아에서 클럽 다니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음. 아, 아, 많죠.
음.
클럽 좋아하시고, 어, 음악을 즐기거나, <laughs> 이성을 만나거나, <laughs> 네네.
아하, 아하. 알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소리아 마켓을 십육 강에 올려보낼게요. 다음 프놈펜 사파리 월드는 시내에서 약 삼십 분 정도 차를 타고 나가면 있는 대규모로 조성된 동물원이에요.
음,
브라운 카페는 캄보디아 고유의 브랜드로 굉장히 인테리어가 잘 돼 있는 캄보디아 제일의 카페라고 할 수 있겠죠.
음. 캄보디아 사람들이 만든 브랜드 카페이기 때문에 캄보디아 사람들에게도 인기가 많지만 외국인들에게도 브라운 카페는 아주 아주 인기가 많아요.
음. 음.
왜냐하면 어, 우선 그 타 브랜드 카- 커피점에 뒤지지 않는 인테리어와 메뉴들, 메뉴 구성도 나쁘지 않고요.
음, 그죠. 아,
그리고 각 그 지점마다 분위기가 조금씩 달라요. 컨셉이 달라서 분위기를 다른 곳을 경험하는 그런 재미도 있고요.
아, 그죠. 여기 가면 좀 예쁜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아무래도 좀 젊은 친구들이 많이 가요. 노트북 들고 헤드폰 끼고 가서 게임도 하고 거기서 미팅도 하고 무언가 어, 나는 현대인이다.
어.
어, 나는 좀 지식인이다.
아,
이런 느낌을 받기도 주기도 하고 브라운 카페는 어, 세 명의 동업자가 만든 카페라고 해요. 그래서 건축 담당, 그다음에 요식업, 요리 담당, 그리고 경영 담당 이렇게 세 명의 동업자가 시작했다고 하는데 그래서인지 메뉴면 메뉴 또 인테리어면 인테리어 그리고 뭔가 이렇게 어, 지점을 뻗어나가는 그런 선구안적인 능력까지 좀 두루두루 갖고 있는 캄보디아에선 좀 자랑할 만한 카페 어, 체인입니다.
어, 아. 네. 여기서 추천할 만한 메뉴 있나요?
어, 저는 저기서 샌드위치 좋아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파니니류도 다 맛있고, 어, 아침에는 꾸이띠오도 판매하고요.
아, 네. 꾸이띠오 캄보디아 전통 쌀국수예요.
네네네.
어,
캄보디아 전통 쌀국수와 그리고 커피인데 캄보디아에 팜 슈가를 넣은 팜 슈가 라인이 있어요. 뭐 팜 슈가 프라푸치노, 뭐 팜 슈가 아이스 라떼 뭐 이런 식으로.
야, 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필수적으로 가야겠네요.
그래서 네네네. 사파리 월드는 굉장히 크고 캄보디아의 어, 가장 대형 동물원인데 근데 그것 외에
코끼리, 호랑이, 어, 뭐가 있더라?
앵무새, 기린, 네.
오랑우탄, 앵무새, 기린. 음.
그리고 악어쇼도 있고. 그러니까 마, 마치 저희 어렸을 때 한국에 동물원 가면은 하는 그런 쇼들을 지금 하고 있어요. 아니, 악어 입 안에 사람 머리 들어가가지고 막 닫을까 말까 막 무섭고 막 이런 그런 어 그런 거.
음.
그리고 막 새가 돈 막 물어가고 막 팁 주면 가져가고 이런 좀 올드한 그리고 현재로서는 세계적으로 추세 자체가 동물 학대를 반대하는 분위기니까 그런 훈련받은 그런 인위적인 공연을 선호하지 않잖아요.
아, 그렇지. 음.
근데 사파리 월드에서는 아직까지 그런 공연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막
여기 그림에도 나오네요. 코끼리들 이렇게.
예, 가학적인 <laughs> 그런 분위기라서 조금 좀 그렇지만 그래도 여전히 동남아 분들에게는 인기가 많은 유형으로 보이고 또 한국 분들도 워낙 이제 이런 야외 대형 공간이 별로 없다 보니까 어, 가족끼리도 또 학생들 단체로도 많이 찾는 곳입니다.
네. 네. 그렇지만 우선 브라운 카페가 네, 추천하겠습니다.
네, 저는 브라운 카페가 캄보디아의 젊은 피의 그런 어, 역동적인 느낌을 받기에는 브라운 카페가 더 맞는 곳이라고 생각해요.
십육 강 진출.
오르사이 마켓 대 국립박물관. 기본적인 설명을 드리면은 오르사이 마켓은 캄보디아의 마치 남대문 시장, 동대문 시장 같은 대형 도매시장, 그리고 한 뭐 사오십 년 됐을 거예요.
음.
굉장히 분위기도 낡은 그런 분위기의 시장이고요. 국립박물관은 이름에서 나와 있듯이 캄보디아의 그 중요한 유물들을 보관한, 어, 왕궁 옆에 정말로 프놈펜의 그 중심 관광지에 있는 박물관이라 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오르세이 마켓 같은 경우는 도매상들이 밀집해 있는 곳이에요.
음,
옷감 장수, 장난감 장수, 뭐 약재, 그리고 화환, 화훼 엄청나게 많은 그 대량으로 판매하는 곳이고 소량으로도 물론 구입하실 수 있지만 어 상인들이 와서 물건을 떼가는 마켓.
음. 아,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동대문, 남대문 같은 시장이죠.
그렇죠. 그렇죠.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네.
오르사이 마켓에 가서 꼭 이렇게 사는 그런 아이템들이 있나요?
저는 아무래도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어렸을 때 레고 장난감 좋아하는데 오리지널 레고 살 수 없잖아요.
음.
하나당 막 오만 원, 육만 원 아무리 작아도 그런 거. 근데 여기서는 하나에 막 오천 원짜리로 중국에서 나온 거.
아,
근데 그런 거 아세요? 맥도날드나 이렇게 브랜드 그 어, 가게 모형 미니어처 같은 레고를 하나에 오천 원 정도면 살 수가 있었어요.
음. 아,
그래서 엄마들이 워낙 아이들이 좋아하니까 어, 선물 사러 이렇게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오르사이 마켓에 많이 갔던 기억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여기는 너무 좀 크고, 그리고 잘 모르는 사람이 가면은 좀 재미없을 수 있어요. 헤매다가 나올 수 있는.
네네네. 길을 잘 아는 사람이랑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물어, 물어, 물어서 자기가 관심 있는 분야를 찾아가야 되는 구조입니다.
아, 국립박물관 추천하나요?
저는 국립박물관이 더 추천하고 싶은 장소인데, 저도 가본 지는 오래됐지만, 캄보디아, 제목처럼 캄보디아 프놈펜 가볼 만한 곳, 예.
음,
그거를 생각한다면 상- 역사를 아는 것과 또 역사를 알지 않아도 그 캄보디아의 아주 전형적인 전통적인 그 건축 모양 안에서 어, 우리가 뭔가 이렇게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고 정원도 되게 아름답게 꾸며져 있고요.
음, 음.
그리고 그 안에 이제 앙코르와트의 유물들이 실제로 보존되어 있는 유물들이 있고 아니면 모조품들이 있고 또 설명들이 있어요. 그리고 국립박물관 안에 매일 어, 하루에 한 번씩 저녁에 공연도 있어요.
네. 어, 이 건물만 봐도 인스타 갬성샷 나올 것 같아.
음, 맞아요. 어떻게 찍어도 잘 나오는 파란 하늘과 자주색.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듣기로는 여기 에어컨 없다고 하던데.
네, 구조 자체가 뻥뻥 뚫려 있어서 에어컨이 있는 우리나라의 그런 박물관은 아니에요. 예, 그래서 조금 더울 수 있는데, 근데 또 건물을 그렇게 덥게 짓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막 땀이 뻘뻘 흘릴 정도는 아니고, 더우면 빨리 나오셔서 근처에 카페를 가시면 됩니다.
음. 아, 그 박물관 hot place 카페 있다며.
음, 박물관 안에도 진짜 커피 맛도 좋고 분위기도 좋은 카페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삼십이 강 이 둘이 붙었는데 어디를 추천하겠습니까?
아, 저는 근데 이거 진짜 어렵네요, 이건.
쟁쟁한.
어, 너무 둘이 쟁쟁해.
네, 만약에 이렇게 둘이 안 붙었다면은 저희는 둘 다 올려보냈을 것 같아요.
네, 국립박물관을 그래도 선택하고 싶습니다.
다음 올림픽 경기장 대 프놈펜 공항. 어, 캄보디아 최대 경기장이었죠. 지금은 더 큰 모로독 대조라고 하는 외곽에 경기장이 지어졌지만 사실 올림픽 경기장이라는 이름은 있지만 올림픽이 열린 적은 없고요.
네. 네.
프놈펜 시내 중심에 큰 경기장, 또 건축미가 아름다운 이런 경기장이 있습니다. 프놈펜 공항은 뭐 공항이야 우리가 비행기 탈 때 지나치는 곳이지만 어, 공항에서 뭐 면세점 쇼핑 같은 걸 좋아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음.
그런 의미에서 추천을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넣어봤어요.
네. 여기 프놈펜 공항이 있다는 게 참 의아한 일입니다. 프놈펜 공항은 사실 별로 할 게 없기 때문에.
아니, 삼십이 강 만들려면은 뭐라도 넣어야 됐었어요.
<laughs>
힘들게 만든 거야.
아, 알겠습니다. 인정, 인정.
네.
그럼 저는 올림픽 경기장을 추천하고 싶고, 올림픽 경기장 같은 경우는, 어, 물론 뭐 국가대표 경기도 하고, 전국체전도 모로도 대쪽 경기장이 생기기 전에는 올림픽 경기장에서 전국체전도 열리고, 각종 스포츠 행사가 열리는 곳이기도 하지만, 어, 국민들이 일상을 올림픽 경기장에서 즐기기도 해요.
음. 음. 음.
어, 새벽 다섯 시경에 올림픽 경기장에 가면 삼삼오오 모여서 에어로빅을 이제 합니다.
네. 아, 그거 보려면 진짜 부지런해야겠다.
그
새벽 다섯 시경.
다섯 시, 여섯 시경?
네.
예, 이쯤에 가면은 좀 해가 이렇게 아직 뜨기 전에 어둑한 그 시간에 가면은 하차하차 하면서 에어로빅을 하는데 그 앞에 이제 선생님 같은 분 한 분을 따라서 뒤에 한 열 명에서 스무 명 정도의 사람들이 하거든요.
네.
그 모습이 되게 귀엽기도 하고 좀 오- 손발이 오그라들기도 하고.
아, 그 엉덩이 실룩실룩거리는 그 에어로빅 댄스?
어, 아, 아줌마들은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늘 일 년을 가도 몸매가 같으신. 왜냐면 옆에 진짜 맛있는 막 꼬치집, 막 사탕수수 음료 팔고 막 이런 그 상인들이 쫙 그 옆에 있거든요.
어.
그러면 이제,
네, 요란한 에어로빅 댄스와 길거리 음식, 스트리트를 볼 수 있는 곳이군.
그죠? 맞아요.
그렇다면 둘 중에서 올림픽 경기장을 진출시킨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프놈펜 공항은 비행기 탈 때나 가는 걸로.
캄보디아 프놈펜 가볼 만한 곳! 프놈펜 강변에 밤에 가시거나, 네, 그러니까 여기서 퍼브 맥주 한잔 한다거나 아니면 여기 그 외국 식당들도 있어요.
음.
캄보디아 현지 마트, 네, 그 럭키마트가 지금 사진 속에는 럭키마트가 제일 유명하고 뭐 바이온 마켓, 타이훗 마켓 이런 대형 마켓들, 마트들이 있습니다. 자,
저의 선택은
음.
마트입니다. 왜냐면 마트, 마트에 가면 그 나라의 분위기를 되게 많이 느낄 수 있어요.
볼만한 거 많아요? 음,
양념들도 재밌고, 과일들도 재밌고, 또 뭐, 어, 음료들도 재밌고, 그다음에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나라의 맥주, 뭐 그런 그 나라의 주류를 보는 재미도 있고, 캄보디아가 워낙 또 맥주가 싸기도 하고요.
음. 아, 아, 그렇죠.
그리고 또 과자를, 그 나라 과자를 보는 즐거움도 있고.
그렇죠. 아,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한국 아이스크림, 한국 소주, 한국 과자 보는 것도 재밌더라고.
아, 맞아요. 그 한국이 얼마나 이 나라에서 인기가 있나, 이런 것들을 알아보는 또 척도가 될 수도 있죠.
음, 네.
요즘엔 진짜 한국 과자, 어, 과자랑 아이스크림 엄청 많거든요.
근데 프놈펜 강변은 사실 뭐 관광 책자에 소개가 되어 있잖아. 여기 좋으니까 소개한 거 아니에요.
음, 음. 아무래도 나이트 라이프를 즐기는데 강변 리버사이드만한 곳이 없기는 한데 코로나로 인해서 가게들이 많이 문을 닫았어요.
음, 음,
한 예전에 비해서 삼, 사십 퍼센트는 좀 문을 닫아서 공사 중인 곳도 많고 그리고 캄보디아가 이렇게 인도에도 다 차를 대놓거나 주차를 해놔서 걸어 다니기가 좀 힘든 편이에요.
음, 음,
물론 강변에는 강 쪽으로 해서 요즘 좋게 공원을 만들어 놓긴 했는데 제가 한번 최근에 밤에 아이들 데리고 간 적이 있는데 생각보다 가로등이 너무 어두워서 걸어 다니는데 좀 불안한 거예요.
음, 음,
어두운데 왠지 소- 날치기나 소매치기가 있을 것 같고 절대 그 길 쪽으로는 가방을 들면 안 되고요.
네, 네.
크로스로 매야 되고 약간 그런 부분들.
여기가 또 외국인들이 몰린다고 알려진 곳이니까 정말 예, 방심한 순간에 그렇게.
네, 네. 더 타깃이 될 수 있어요. 네.
음,
그런데 뭐 또 맛있는 식당들도 많고 또 이렇게 특색 있는 뭐 루프탑 바? 뭐 그런 곳들도 있기는 한데 어 저는 오히려 씨엠리 펍스트리트가 더 좋지 않나.
음. 예, 거기는 좀 이렇게 항상 활기찬 분위기인데,
그쵸. 그리고 도보가 용이하잖아요.
어,
근데 저는 걷기가 힘들기 때문에 강변은 조금 비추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어, 해피 아워, 뭐 일 달러, 뭐 칠십 센트 해피 아워 이런 곳, 그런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은 강변이라고 알려드리고 동생의 선택은 마트 십육 강 진출.
음. 마트. 싸듬는 락키.
다음 센트럴 마켓 대 호캉스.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제일 유명한 재래시장을 고르라고 하면은요, 여기 프사트마이라는 이름의 센트럴 마켓이에요. 지금은 이 사진만 나와 있지만 그 공중에서 위성사진을 보면은 건물 모양이 굉장히 멋진 그런 시장이에요.
네.
호캉스. 아휴, 더운데 뭘 나가냐. 에? 호텔 가격 저렴하고 수영장 시원하고 호텔에서 놀자.
실제로 제 지인이 캄보디아에 일 년에 한 번씩 호캉스로 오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그만큼 호캉스의 메리트가 매우 높은 도시이면 분명합니다. 근데 센트럴 마켓과 호캉스를 붙여놨다. 이럴 때 저의 선택은 센트럴 마켓이 맞는 것 같아요.
음. 호캉스는 다른 나라에서도 할 수 있잖아.
그렇기도 하고 센트럴 마켓이 너무 우리 대표 프놈펜의 대표적인 장소이기 때문에 센트럴 마켓은 한번 가보시면 좋은 추억이 되는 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건축물의 모형도 굉장히 독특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그 분위기가 아까 오르사이보다 훨씬 외국인이 관광하기에 편해요.
음. 음. 어.
예.
또 외국인들이 자주 찾는 그 뭐 가짜 시계인가? 뭐 이런 것들도 있다면서 코너가 따로.
네네. 짝퉁 짝퉁시계 코너가 있어서 근데 물론 그
짝퉁사라고 <laughs> 얘기하는 것 같은데.
D, 아니, 딜을 잘 하셔야 된대요.
어,
그건 뭐 선택이니까.
어.
근데 이렇게 부르는 대로가 아니라 막 딜을 잘 해야 되고 잘 보고 사야 된다는데 저는 그쪽을 잘 몰라가지고 사본 적도 없고 받아본 적도 없긴 한데, 어, 선물을 받으신 분들이 되게 만족도가 높았다. 예, 가격에 비해 가격은 뭐 예를 들어 삼, 사십 불이다.
아하. 음,
근데 막 되게 원래 좀 퀄리티가 좋았다.
음,
그러니까 뭐 A급까지는 아니어도 가격에 비해 가성비가 좋다.
그치.
가성비 좋은 짝퉁 쇼핑.
그리고 뭐 관광객들이 흔히 찾는 관광객용 티셔츠들도 있고, 그리고 코코넛 코너 이렇게 지나가다 음료수처럼 먹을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관광에 특화된 시장이지만 그래도 현지인들이 안 가는 시장은 또 아닌.
아, 그렇죠. 음, 많이 가고 사실 그 해산물을 사기에 가장 좋은 시장 중에 하나예요.
아,
왜냐면 다 몰려 있거든요. 해산물 코너 가면은 상인들이 한국말을 너무 잘해요. 고등어, 삼치 이러면서 우리도 사실 그 고등어는 보면 알지만 대부분 물고기를 보면 그 고기 이름이 뭔지 잘 모를 때가 많잖아요.
아. 음.
근데 그분들이 다 알려주세요.
캄보디아 사람이 한국 물고기 이름 얼마나 한- 많은 한국 교민들이 여기서 생선을 사면 그렇게 됐을까?
<laughs> 한국말로. 그러니까 바다 생선을 좋아하잖아요, 한국 사람들은.
그러니까 대부분 다른 재래시장에서는 민물 생선이 많으니까 여기로 몰리는구나.
민물, 음. 그쵸. 그래서 이게 아마 새벽에 시아누크빌에서 오는 것 같아요. 가입이나 이런 데서 와가지고, 어, 이제 진열을 엄청 잘 해놨고, 오징어도 물이 좋고 커요.
음, 음,
네. 그래서 여기서 오징어 구이 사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크고 물이 좋은 만큼 조금 가격이 있다는 거.
네, 비싸네. 그럼 프놈펜에서 가볼 만한 곳은
센트럴 마켓, 사톰트마이.
진출. 네. 다음입니다. 어, 놀랐어. <laughs> 고르기 어려운가 봐.
음. 아니, 너무 상반되는 곳이라서.
마사지 샵. 동남아에 놀러 왔으면 마사지지요. 캄보디아에도 프놈펜에도 어김없이 마사지 샵이 있습니다. 뚫슬랭 박물관은 이게 학교였던 건물을 그 폴포트 정권 시절 때 정